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도 많은 사람이여라. 어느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나 좋아 좋아한다 죄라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시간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필연적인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원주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이요 그리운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해간장을 녹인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아, 영원히 닮고 싶어라. 세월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가인 가인 가인이여라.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이여라. 네, 2025 원주 만두축제 이렇게 가인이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오늘 만두축제 온 거 맞죠? 너무 많은 인파가 몰려서 지금 혹시나 좀 위험할 것 같아서, 네, 제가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보면서 인사를 드릴 건데 위험하니까 절대 이렇게 다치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뒤에까지 자리가 부족해가지고 우리 시장님 어디 계세요? 우리 시장님 어디 계셔? 우리 시장님이 꼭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가인이 인기가 요 정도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몰려가지고 자리가 부족하니까, 네, 위험할 수, 뭐가 이렇게 난리가 났어. 네, 왜? 아, 이동을 해야 되는데 안 가시고 이렇게, 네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난리가 났어, 지금. 이러면 노래를 할 수가 없어서, 네, 조금 안전에 유의해주면서 조금 공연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심해주세요. 우리 여러분, 심리 여러분 다치시면 안 되니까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너무 많이 왔다. 네. 우리 시장님 큰일 났어, 지금. 이렇게 원주에 이렇게 만두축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더 큰 데서 해주셔야겠다. 진짜, 그치요? 이렇게 저기 2층에서도 보고 계시고, 여기서도 보고 계시고, 저 멀리까지 안 보이는 곳까지. 가인이 목소리 잘 들려요? 저기 뒤에 잘 보여요? 그 스크린이, 얼굴도 안 보이게 생겼어. 큰일 났어, 지금. 다치시면 안 되니까 우리 안전요원들도 말 잘 들어주세요. 아시겠죠? 네. 네, 아우, 한 분이라도 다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laughs> 이거, 오늘 이럴 때 가인이가 인기를 실감합니다. 네, 아유. 누구 보러 왔어요? 누구 보러 왔다고요? 가인이 보러 이렇게 원주 만두축제에 오셨는데 가인이가 오늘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네, 그쵸? 네, 춥진 않으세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춥지 않게 몸에서 열이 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박수를 치고 소리도 지르고 몸을 좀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 안 추워요. 그래야 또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이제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으니까 노래 시작 좀 해볼까요? 네, 이번에는 제 노래 지나간다고 우리 들려드릴 텐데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 오른쪽에서 이렇게 지나가고 계시거든요. 그대로 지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인이가 지나간다고 부를 거예요. 아시겠죠? 네.
아니 어디서 이렇게 보이지도 않는데 여기 서가지고 큰일이야 큰일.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나간다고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모니터 스피커 좀 올려주세요. 마이크. 네, 리버브 좀 더 넣어주세요. 지나간다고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 소리 좀 키워주세요. 잘 사는 게 뭔지 몰라 앞만 보고 달려가다 사계절 지나 다시 봄 끝이 없는 인생길에 마음을 졸여도 보고 남 몰래 울어도 봤다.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이 순간이 지나가면 꽃이 핀다고 언젠가는 꼭 피울 날 꿈을 거라고 반드시 올 거라고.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이 또한 지나간다고. 마이크 소리 좀 더 올려주세요. 자, 지나간다고 할 때 고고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잘 사는 게 뭔지 몰라 앞만 보고 달려가다 사계절 지나 다시 봄 끝이 없는 인생길에 마음을 졸여도 보고 남 몰래 울어도 봤다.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이 순간이 지나가면 꽃이 핀다고 언젠가는 꼭 피울 날 꿈을 거라고 반드시 올 거라고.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이 또한 지나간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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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간이 지나가면 꽃이 핀다고 언젠가는 꼭 피울 날 꿈을 거라고 반드시 올 거라고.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이 또한 지나간다고 이 또한 지나간다고. 감사합니다. 네. 네, 조금 이제 흥이 올라오세요. 즐거우세요. 네, 정말 우리 원주 시민분들이 다 오신 것 같은데 여기서 원주 시민분들 계시나요? 손 한번 들어볼까요? 이야, 나머지 분들은 다 다른 곳에서 오신 거예요? 다른 곳에서 이렇게 원주 만두축제 이렇게 구경 오신 거예요? 이야, 진짜 시장님 이 광경을 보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원주에 찾아오셔서 이렇게 축제를 즐기러 와주셨는데 지역 경제도 살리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재밌는 공연도 보고 그죠? 네, 감사합니다. 네, 다치지 않게만 지나가 주시면 돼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이쪽도 봐줘야 돼. 네. 무대가 오늘은 사면이야. 네, 아유 너무 많아 여기도. 감사합니다. 가인이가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 정도입니다. 아직 죽지 않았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가인이가 이번에 사실 신곡이 나왔었는데 노래 제목이 사랑의 맘보라는 곡이에요. 네, 맘보인데 이 곡을 짧게 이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오면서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근데 노래가 사랑의 맘보잖아요. 다 같이 맘맘맘보 맘보 사랑의 맘맘맘보 맘보 이런 노래예요. 근데 가인이가 여기다가 만두 축제 왔으니까 사랑의 맘맘맘맘 만두 다 같이 맘맘맘맘 만두 다 함께 춤을 춥시다. 오늘도 놀아봅시다. 네, 이렇게 한번 계산해봤는데 어떠세요? 괜찮아요? 그래서 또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만두축제 만두 로고송이 한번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네, 우리 시장님께서는 어디 가신지 모르겠지만 네, 아, 계세요? 아, 시장님! 왜 말을 안 했어요? 계시는지도 몰랐잖아요. 시장님, 만두 로고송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만두송, 원주 만두송, 그쵸? 그거는 분명하게 가인이가 생각을 했으니까 가인이가 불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 해년마다 만두축제에 가인이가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행사하면은 이 만두축제 이 로고송이 있어야 되는데 노래가 없으면 좀 재미없잖아요. 네, 시장님 조금 가인이한테 이렇게 선심을 좀 쓰셔가지고 가인이가 녹음 잘 해드릴게요. 네, 축제만 와서 한 번에 단편적으로 끝날 게 아니라 쭉 가야죠. 이렇게 지금 시장님 보셨죠? 이 인파. 시장님 제가 이 정도입니다. 가인이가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저기 주차장까지 꽉 찼어 지금. 여기서 할 게 아니야. 이제 시장 쪽에서 할 수가 없어 이제. 이 정도는 큰 어디 운동장 같은 데서 해야 돼요. 그쵸? 네, 아유 또 우리 팬카페 어게인분들이 전국 각지에서 이거 보세요 시장님. 핑크 봉을 들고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이렇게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다 서서 보고 계셔가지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다리 안 아프실까 모르겠어. 시장님, 우리 어머니 아버지 다리 아프면 어떡할 거예요?
감기 걸리지 않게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네, 또 이어서 강의 노래 색동저고리라는 노래, 가을밤에 잔잔하게 어울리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모니터 소리가 안 나와서 조금 올려주셔야 돼요. 안 나와. 네, 말소리 좀 키워주세요. 라일락꽃 향기 바람에 날리며 코너치어 주시며 곱게 자라라 예쁘게 커라 당부하신 우리 엄마 한 땀 한 땀 손을 놓으며 자장가를 불러주시고 알록달록 색동저고리 기다리다 잠을 설치네 비단옷에 꽃가시 신고 아장아장 걸음만 떼도 엄마 손길 그립습니다. 손때 묻은 색동저고리. 한 땀 한 땀 손을 놓으며 자장가를 불러주시고 알록달록 색동저고리 기다리다 잠을 설치네 비단옷에 꽃가시 신고 아장아장 걸음만 떼도 엄마 손길 그립습니다. 손때 묻은 색동저고리, 손때 묻은 색동저고리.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이 가을밤 만두 축제와 조금 어울렸나요? 좋으셨어요? 네. 아유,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환호해 주시니까 가인이가 또 노래할 맛이 납니다. 네, 좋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또 이 분위기여서 제 노래 엄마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신나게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엄마아리랑 가보겠습니다. 자, 벌봉을 반짝반짝 어깨춤을 한번 춰볼까요? 자, 우리 어깨분들도 다 같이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 아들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길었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쓰리쓰리랑 아라리 우리 엄마 사랑하는 아리랑 엄마 아리랑. 자, 우리 다 같이 춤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좋다! 잘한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정성으로 키워놓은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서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스리스리랑 아라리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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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엄마 아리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감사합니다. 뒤에까지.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이 뒤에서 이렇게 보시겠다고 이렇게까지 또 이렇게 계셔주시니까 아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조금 교통은 좀 정리된 것 같아요. 노래가 다 끝나니까 정리가 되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셨길래. 시장님 좋으시죠? 정말 많은 관광객분들이 이렇게 원주를 찾아주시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그래서 가인이도 도착해가지고 팬분들이 또 이렇게 만두를 사주셔가지고 만두를 먹었는데 김치만두가 그냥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관광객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원주 많이 찾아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벌써 마지막 곡으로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신나게 더 신나게 즐겨주실 거예요? 그 대신 다치지 않게 즐기셔야 돼요. 아시겠죠? 신나는 메들리 가보겠습니다! 자, 처녀뱃사공부터 우리 어머니 아버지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혼인한 노라방이 석시 우네. 그네 이사도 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태야 너를 쳐야 사대행을 쳐야. 원주시민 여러분 즐거우세요! 전국 각지에서 오시는 관광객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들 박수 한다! 샤다! 이번에 영상을 내지 가보겠습니다. 제가 살짝 내려갈 테니까 가만히 앉아 계세요. 용두사람 용두사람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언약하리. 한 계단 두 계단 294계단에 사랑시 못하자는 그 사람은 어디 나만 홀로 쓰리고 그 시절 어딘지 아, 못 잊어 운다. 자, 마지막 곡 홍대로 오자마자 신나게 소리 질러! 자, 가만히 앉아 계세요. 제가 인사하러 갈게요. 움직이지 마시고. 자, 신나게. 자, 들고 흔들고. 사랑을 밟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자, 다 같이 홍보야 마라! 홍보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에게 나갈 테니 너는 지켜라. 네, 이야, 감사합니다. 네, 이야. 가인이가 사실은 이제 여기 너무 이렇게 조금 복잡해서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사전에 약속을 하고 안 내려가기로 약속을 했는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즐겨주시는데 가인이가 가까이 가서 인사를 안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약속을 깨고 가인이가 저기까지 갔는데 어떻게 즐거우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곡은 여기까지였고요. 가인이한테 이제 그 만두 로고송을 부탁하면 제가 또 내년에 올 예정이니까 우리 시장님 잘 기억해 두셨다가 약속해가지고 가인이가 또 올게요. <laughs> 아시겠죠? 네. 앵콜이에요? 앵콜이에요! 아휴, 앵콜이에요! 아니, 시장님하고 저하고 약속한 곡은 5곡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준비를 약속을 하고 와가지고, 네, 사전에 다 약속을 해가지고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앵콜이에요? 아이고, 가인이가 앵콜을 하고 갈까요? 이 분위기에서 안 하고 갔다가는 그냥 깔려죽을 것 같아. 절대 안 보내줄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진도아리랑 한번 할까요? 추임새를 한번 배워볼까 봐요. 자, 얼씨구! 좋다! 잘한다! 가인이를 원주 만두축제에 와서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그냥 너무너무 이쁘다! 이쁘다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만두같이 동글동글하니 이쁘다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럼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진도아리랑 한번 할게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원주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나. 가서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워 이별을 어이에 이별을 태려거든 왼밤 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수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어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파에 둥둥둥 뜬배 어기여 참 어야리라 노를 쳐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아라리가 어디에 났어요? 아라리가 어디에 났다고요? 원주에 났네. 원슈가 좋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